그 소리.
그랬더니 살림한다고 돼.
그, 그 소리는 안 잊어버렸네.
서른두 살이요.
응?
서른두 살.
대, 대전 써, 저, 아이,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잖아.
근데 왜 애기 안 나? 몰라.
근데 아버지는 제 보고 전주에서 결혼했다고 써놨대.
뭐 더 있어?
대전.
대전 써 있지.
애 하나 얼른 나.
수정이 결혼식은 어디 그 예식장도 30만 원밖에 안 해.
저기는, 아영이는 천안 써 있나?
천원 써있는데 거기는 아주 예식장 비쌌고. 얘는 30만 원짜리.
아, 얘, 얘 거는 기억이 확실히 나는데, 아영이 건 내가 기억이 안 나.
아이고, 사탕이 막 봉지로 하나요.
봤는지도 모르
하나만 줘봐 엄마.
너, 야, 큰아들.
다 먹어요.
예.
싫어.
뭐 그러는지? 에이구, 그전에 나 살림할 적에 누가 할머니가 아마사탕 그거 사다 주면 그것도 서로 싸워서.
엄마 아이바 그랬지.
음, 그랬지.
엄마 뭐 엄마 엄마 아이바.
할.